자, 일단은 composition에 이제 애프터 이펙트 들어가셔서 새 composition 해서 composition을 새롭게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는데, composition의 이름은 여러분이 볼이다 라고 해서 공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볼 애니메이션 이렇게 써볼까요? 볼 애니메이션. 폭은 640에 480으로, 프레임 속도는 30으로, 지속시간은 자 90으로 해서 배경색 흰색에 확인하고 눌러보도록 하죠. 공이 튀는 모션을 너무나 프레임 수를 간격을 늘리게 되면 좀 느릿느릿하게 그렇게 진행이 돼서 그 효과가 좀 떨어지죠. 그래서 프레임 수를 이렇게 짧게 짧게 주셔야 통통통 하는 뛰는 느낌으로 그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컨트롤 I 누르셔서 볼을 가져오도록 하는데 2일차에 있습니다. 애프터 이펙트 교안 2일차에 보시면 볼이라는 PNG 파일이 있을 거예요. 자, 얘를 선택을 하시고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자, 볼이 나오죠. 볼을 끌어서 자, 레이어로 가져옵니다. 일러로 어떠한 작업을 하면 장점이 뭐냐면 여러분 작업한 내용의 결과물을 이렇게 줄이거나 늘렸을 때 깨지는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늘리고 깨질 때 일러 파일 원본으로 하게 되면, 네, 이제 여러분 JPG나 이렇게 PNG로 바꿨을 때는 좀 달라지겠죠. 어쨌든 요걸 좀 축소를 하셔서 사이즈를 스케일 비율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한 30% 정도 이렇게 맞춰주셔서 공의 크기를
얼마 되는 거야?
네?
얼마 줄이냐면 얼마
여기 활성화해가지고 그냥 줄여도 좋지만은 네, 그거 활성화해가지고 비율을 30으로.
아,
네, 비율을 30.
이래서
저 왼쪽에 비율을 하나씩.
2일차에 있어요. 애프터 이펙트 교안 2일차에 가보시면 2일차에 볼이라는 PNG가 있을 거예요.
더블
얘를 끌어다가 비율이다 라고 나와 있는 스케일 부분이죠.
비유
점 찍어가지고
스케일을 자, 30%로 조정을 하시고
가에 점 찍어가지고 이렇게 줄이면 돼요.
이건 아니다.
아니, 공을 찍어봐. 공을 클릭하고 점 생겼죠. 맨 끝에 이쪽에 있다. 그거 줄이시면 돼요.
그걸 클릭 눌러가지고 줄여야죠. 점을 눌러가지고. 그걸 눌러가지고 마우스로 눌러가지고 줄여요. 아, 이렇게. 네. 그럼 조금 줄여보세요. 이제 제가 줄여지는데 끝 지점을 제가 또 레이어로 바꾸죠. 아니면 composition 요걸 바꾸셔가지고 그러니까 그거 누르면 이걸 누른 상태에서 이걸 눌러가지고 이렇게 조금 줄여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0%로 여러분이 조정을 해 놓고 크기를 이 공의 모션을 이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모션을 주기 위해서 타임 인디케이터를 0프레임에다가 가져다 놓으시고, 자, 위치 부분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나서 자, 마지막 프레임을 한 70프레임 정도 해서요. 자, 공을 타임 인디케이터를 70프레임에다가 가져다 놓으시고 공을 갖다가 끌어서 이렇게 맨 아래 부분에다가 가져다 놓도록 하죠. 아랫부분에 끌어오세요. 타임 인디케이터를 70프레임에다가 맞춰주시고, 자, 그 다음 공을 쭉 끌어오시면, 자, 여기에 X축과 Y축의 위치값에서, 자, Y축의 위치값을 400으로 맞춰봅시다. 400. 보시면 여기 위치 부분에 있어서 위치 400, Y축 값을 400으로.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공이, 자, 프레임마다 각각 이런 식으로 위치가 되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 10프레임에다가 타임 인디케이터를 가져다 놓으시고 10프레임에다가 타임 인디케이터를 가져다 놨어요. 그런 다음에 이 공을 밑으로 쭉 끌어보세요. 이렇게 밑으로. 자, 그런 다음에 이 위치에 Y축 값만 400으로 맞춰줍니다.
위치 부분에서 자, Y축 값만 400으로, 그 다음에 한 25프레임 정도 가셔가지고 25프레임 정도에다가 타임 인디케이터를 위치해 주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치에다가 400이다 라고 써주세요. Y축 값에 400. 다음 또 타임 인디케이터를 40프레임 정도에다 놓고, 자, 다시 한번 400이다 라고 써주세요. 자, 이렇게 수치를 써준과 동시에 여러분이 위치해 있는 곳에 이렇게 키프레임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55프레임 정도에다가 타임 인디케이터를 놓고 한 번 더 400이다 라고 입력을 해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일단은 그 변화를 주고자 원하는 곳에다가 키프레임을 먼저 쭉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키프레임이 먼저 이제 만들어졌으면 화면을 확대해서 이렇게 확대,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동하는 툴은요, 여기 있는 요 손바닥 툴, 그런데 마우스 휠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동이 됩니다. 이렇게 이동, 또는 마우스 휠을 이렇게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시게 되면 크기 변화가 되겠죠. Zoom in, zoom out. 됐어요? 그러면 자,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고 조절점에다가 놓고 클릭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요거 보여요? 요거를 자, 조절점에다 놓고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양쪽으로 이 베지어 곡선이다라고 하죠. 이 곡선을 조절할 수 있는, 자, 마찬가지로 조절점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랬을 때 자, 이쪽 위에다가 놓고 이렇게 여러분이 자, 커서를 이렇게 얘를 쭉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 포물선을 그릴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줘 봅니다. 이때 자, 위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조절점에다 놓고 이렇게 딱딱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또 조절점이 나와요. 위에서도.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잘 이용을 하셔서 이렇게 포물선 모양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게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때 Alt를 누르고 밑에서 조절점에서요. 이렇게 밑에 아래 조절점에서 Alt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요 선분 있죠. 이렇게 자, 얘를 갖다가 Alt를 누르고 그 다음 요렇게 올리게 되면 자, 끊어져요. 끊어지죠. 이렇게 Alt 누르고 그래서 포물선 모양을 자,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자, 한번 눌러놨어요. Alt로 이렇게. 그죠? 그럴 때는 밑에는 이미 끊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가시면 모양이 이상한데요. 그럼 Alt 누르고 이렇게.
아, 이파트 그
먹었는데 인디케이터를 다 1로 갖다 놓으면 0으로 갖다 놓으면 인디케이터.
가위로 갖다 놓고
그러면 0으로.
아니면 너무나 가위를 많이 줘갖고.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모양대로 잘 나왔는지. 그러면 얘를 갖다가 여러분이 자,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더 정교하게 수정하는 방법으로서는 여러분이 볼 PNG가 선택된 상태에서요. 자, 여기 보시면 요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찾았어요? 그래프 모양이 저는 안 보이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에 보시면 요 버튼이 있어요. 요 버튼을 여러분이 이렇게 눌렀다 켰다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자, 보여지죠? 여기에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너무나 길면 줄여주시고 이 그래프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됐어요? 그래프를 클릭을 하면은 그래프 모양이 나오긴 나오는데 뭐가 안 보이네요. 위치 부분을 여러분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자, 위치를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 선이 두 개가 보이죠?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빨간색이 보이고 하나는 초록색이 보입니다. 이때 이 빨간색 부분이 X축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초록색 부분이 Y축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개를
선생님, 한 가지 안 보여도
그래요? XY축이 안 보여요? 그러면 하얀색 선만 보여요.
하얀색 선만 보여요.
위치에다 클릭을 했는데,
네.
그러면 자, 요렇게 한번 해봐요, 여러분. 얘를 갖다가 공을 클릭을 한번 해봐요. 공을 클릭했어요?
공이요?
공을 클릭을 하라고.
클릭이 돼 있는 상태예요.
클릭이 되어져 있는 상태다고요?
네.
근데도 하나밖에 안 보여요?
네. 이렇게 그 선생님처럼 안에 게 보여.
그러면 저같이 한번 요렇게 눈을 요렇게 체크를 한번 해봐요.
눈이요?
눈. 그러면 선택된 속성 표시하고 그래프 편집기 세트 표시 요게 체크가 되어 있나요?
예.
두 개가 체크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밑, 여기
아, XY가 누르니까 다 나와요. Separate.
그렇지. 그거를 하려고 했었어. 지금 설명을 하려고 했던 게, 여러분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모양 보여요? 이게 이제 여러분한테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차원 분리라고 나오죠. 이게 separate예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착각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차원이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X축과 Y축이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가 될 거예요. X축의 위치와 Y축의 위치 이렇게 해서 색깔로 딱 구분이 되죠. 자, 차원 분리를 시키게 되면은 얘를 두 개를 분리를 시켜버려서 여러분이 작업하기에 훨씬 수월하게 그렇게 됩니다. 이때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얘 키프레임 보여요? 여기 얘 delete 키 눌러서 지우시고, 중간에 있는 얘도 delete 키 눌러서 지워버리시고, 자, 여기 확대해서 얘도 선택을 하신 다음에 delete 키 눌러서 지워버리시고, 얘도 delete 키 눌러서 지워버리세요. 즉 다시 말해서 자, X축에는 여기 맨 앞에 있는 키프레임과 맨 뒤에 있는 키프레임 두 개만 남겨놓고 사이에 들어있는 X축의 그 키프레임들을 다 지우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 X축에 해당하는 마지막 키프레임 정도에다가만 여러분이 커서를 이렇게 놔주시고요. 마지막 키프레임에 다 지웠어요?
네.
안 돼요?
저런 형식으로 안 나타나요. 평행선으로 나타나네.
어?
뭔가 이상해. 일자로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요?
모션이 좀 더 이렇게 깨졌는데요.
구체는 것이 있어야 돼.
네.
네.
안 나와요.
됐어요.